약도 빨아놔.
응.
다음 자기장. 어,
우리 빼고 넷.
일로 오삼.
잠깐만.
일로 와야 됨. 지금부터 기어오셈.
이 내 앞쪽에서 총소리 났었어, 방금. 컨테이너 사이사이 숨어있나.
나 좀 안으로 들어가야 돼. 어, 한 명 발견했는데 죽일까? 아, 숨었다. 한 명 위치 파악 완료.
응.
노핑.
끝쪽에. 차에 지금 드링크 하나 더 빨고 자기장 거의, 한 명 발견.
어디? 핑.
내 옆에. 그만 들어왔어, 다시 집 앞으로. 이 집 안에 있어. 두 명이다. 한 명 컷? 한 명 컷? 여기 하나 더 발견. 너 그쪽 봐줘. 내 이쪽 볼게.
어, 여기, 하나 있다, 여기. 내 앞에.
네 앞에?
내 앞 관, 아니, 아니.
바로 앞이야? 내 컨테이너 두 개 앞에 하나 더 있어. 컷! 한 명 남았어.
뭐야?
이, 뭐야, 그쪽이야? 너 쏜 거야?
어, 어.
어디, 어디?
내 앞에. 뭐임, 뭐임?
여기 있어, 여기. 컷! 후! 이 새끼 점프했는데 겨우 잡았다.
니마 저 0킬이에요. <laughs>
저 6.